안녕하세요. 진심보청기 광진센터 정진원 센터장입니다. 에어팟만 껴도 잘 들리던데 이거 보청기 꼭 해야 될까요? 요즘 남녀노소를 떠나서 보청기 센터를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이 듣는 단골 질문 중 하나입니다. 요즘은 버즈나 에어팟처럼 무선 이어폰 사용이 정말 많아지면서 실생활 속에서 에어팟을 보청기처럼 쓰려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아이폰에 있는 Live Listen이라는 기능 때문에 이러한 유행이 계속 퍼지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청기 센터를 운영하는 센터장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이 과연 보청기를 대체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십 분 안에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 에어팟으로 주변 소리를 더 크게 들을 수 있는 거, 일단 이건 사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Live Listen이라는 기능 덕분이죠. 간단한 원리를 보자면 아이폰의 마이크가 주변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에어팟으로 실시간으로 증폭해서 귀에 전달해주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증폭된 소리의 단순한 전달일 뿐 개개인의 청력 손실에 따른 이 맞춤 보정은 전혀 안 된다는 점이죠. 우리가 듣는 소리는 단순하게 한 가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파수별로 굉장하게 세밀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때문에 어, 나는 이런 특정 주파수만 좀 안 들린다, 이러한 사람도 모든 주파수를 똑같은 음량으로 높여서 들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시끄러운 환경에서 에어팟을 통해 들어오는 모든 배경 소음을 다 그냥 높여버리니까 어 그냥 너무 시끄러워져 버리는 거죠. 게다가 이 전달되는 속도와 들리는 속도, 여기에 이 지연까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말이 살짝 늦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즉 에어팟은 단순한 좀 확성기에 가깝지 보청기처럼 굉장히 정밀하지는 않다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보청기는 확성기라고 제가 말한 에어팟과 도대체 무엇이 다르다는 것일까요? 보청기는 제가 매번 강조를 해드리지만 단순하게 소리를 키우는 기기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사용자의 청력 그래프에 따라 주파수별로 소리를 보정해서 올려드리는 굉장히 고도화된 의료 청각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말소리가 포함된 중간 주파수 대역은 좀 강조해서 올려주고, 아까처럼 배경소음이나 잡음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된 고주파수 대역은 조금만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이로 인해서 너무 큰 소음이나 잡음은 자동으로 좀 이렇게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보청기는 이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환경 속 말소리와 소음을 실시간으로 구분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절까지 해줍니다. 에어팟은 이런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청력 손실이 있는 분들이 에어팟만 끼고 들으면 이 말소리가 조금 뭉개져서 들리거나 무분별한 증폭으로 청취 피로감이 훨씬 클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야외 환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곳에서 제가 직접 한번 지인분이랑 얘기를 해보면서 에어팟과 보청기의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준비물 에어팟과 보청기를 준비를 했고요. 실제 상황에서 한번 써보고 차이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에어팟입니다. 에어팟은 이제 Live Listen 기능이 귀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실시간 듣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외국어로는 이제 Live Listen인데요. 이 모드를 키면 야외에서 들리는 소리가 조금 더 증폭돼서 들리는 게 느껴집니다. 지금 제가 말하면서 좀 울리는 doubling 현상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게 조금 심하네요, 생각보다. 아, 네. 주변에서도 지금 좀 떠드는 소리들이 있는데 이런 게 갑자기 확 커지는 게 느껴져요. 지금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음.
어, 저도 제품을 실제로 써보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 뭐
아, 맞아요. 이렇게 Live Listen 기능 켜고 한번 들어봤는데 아, 좀 제 생각보다는 좀 소리가 많이 울리네요. 앞에서 말하시는 분도 대화할 때 좀 크게 들리긴 하거든요. 근데 배경소음이 너무 커요. 조금 아쉽네요. 네. 두 번째는 시그니아 아이엑스 모델인데 이렇게 충전형 귀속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한번 착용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보청기 자체는 따로 연동할 게 없이 출력된 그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실제로 들을 때도
배경소음이 이, 이 친구보다는 확실히 좀 나은 것 같아요. 에어팟에 비해서는 배경소음이 확실히 조금 소리가 커져요. 배경소음은 줄어들고. 이거는 진짜 좀 체감이 될 정도 같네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해서 써봤는데요. 한 줄 요약을 하면 보청기만 못합니다. 네, 애초에 더 잘 듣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잖아요, 보청기가. 이거는 이어폰, 스트리밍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 근본적인 거를 확실히 기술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사람의 말소리를 구분한다는 것 자체가 보청기가 월등하게 차이를 느끼게 해준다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짓 없이 제가 지금 당장 들어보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조용한 데서는 네, 뭐 효과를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지만 적어도 시끄러운 데서는 한계가 좀 명확하게 느껴지는 체험이었습니다, 저는. 나머지 부분은 이제 제가 센터로 가서 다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비교를 해서 들어보고 왔는데요. 에어팟을 이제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또 극단적으로 볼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임시로 좀 쓰실 수 있는데요. 경도 난청이 의심되는데 아직 청력 진단은 안 받은 경우, 갑자기 귀가 먹먹한데 병원 진료 전 간단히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신 경우, 보청기를 착용을 꺼리는 분들이 첫 경험으로 가볍게 적응 연습할 겸 껴볼 경우, 이렇게 가벼운 목적이나 특정 상황에서는 이 에어팟을 통해서 소리를 증폭해 듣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장기적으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분별한 소리 증폭으로 나의 청력 상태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어요. 만약 내가 최근에 난청에 대한 의심이 드신다면 장기적인 관리를 통해서 청력 관리를 염두에 두셔야만 합니다. 아래와 같은 현상은 난청의 전조 증상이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대화 중 자꾸 되묻는다. 티비 볼륨이 점점 커진다. 사람 말소리는 잘 안 들리고 배경소음만 크게 들린다. 전화통화 시 내용 이해가 어렵다. 한쪽 귀만 좀 유독 안 들린다. 이러한 현상들은 단순한 일시적 문제가 아니라 청력 손실에 따른 어음 분별력의 저하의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오늘 결론을 한 줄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은 음악용, 보청기는 청각 보조 의료기기. 결국에는 제품의 근본적인 목적, 역할부터가 다릅니다. 이 특정 상황 속에서 에어팟으로 효과를 볼 수도 있죠, 당연히. 이것이 절대적으로 모든 상황을 대비할 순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에어팟 때문에 뭐 잘 들리네 해서 괜찮다고 넘겼는데 난청이 심해지는 사람이었다면 골든타임을 놓쳐버릴 수도 있는 거죠. 진심보청기에서는 정밀 청력검사, 일 대일 전문가 상담, 그리고 보청기 브랜드 각각 비교 체험, 그리고 청각 재활 프로그램까지 이 네 가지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진행이 됩니다. 보청기가 필요한 시기, 절대로 스스로 판단하지 마세요. 진짜 필요한 건 듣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겁니다. 난청을 넘어 여러분의 삶의 질을 올려드리는 뷰티풀 라이프, 저희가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 진심!